안녕하십니까, 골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레슨으로 돌아온다고 말씀드렸죠. 음. 제가, 제가 지금 레슨을, 에, 제 레슨 주제는 항상 그래요. 그 뭐냐면, 뭐 이렇게 하면 비거리가 짱짱 늘어난다 요런 개소리 안 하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뭐가 어떻게 된다 저렇게 한다, 예, 그딴 소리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망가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그런 영상들 때문이에요. 오늘은 레슨이라기보다 이건 어떻게 보면 레슨이면 레슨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왜, 어떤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걸러볼 수 있는, 어, 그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사실 영상을, 유튜브 영상 보시면 그런 거 있죠. 이렇게 요것만 하면 비거리 짱짱, 이것만 하면 뭐 비거리 삼십 미터 증가, 뭐, 뭐 저책으로 이백오십 미터 친다, 뭐 요런 식의 약간 그런 자극적인 썸네일 있잖아요. 그거 뭐냐 그거. 그거 지금 보시면은 그 유튜브에 그, 에, 뭐야 그거 제목 뭐지? 로리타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막 여자들 막 이렇게 약간 좀, 어? 이렇게 훌러덩 하는 그런 썸네일이 있는 거는 조회수가 막 삼백만에 막 이래요. 다 그렇게 이제 그런 식으로 조회수를 이렇게 이제 올리려고 약간 그런 꼼수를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멍멍이 새끼들이죠. 멍멍이 새끼들. 예. 자, 골프도 마찬가지예요. 예, 딱 쳤을 때 비거리 이것만 지키면 몇백 미터 나간다. 제가 그, 그런 것들 영상을 왜 디스를 하냐면 그게 다 개소리고 그게 다 아마추어 분들을 다 조지는 이야기이기 때문이에요. 그게 왜 아마추어를 조지느냐? 기본적으로 거리를 늘리는 데 있어서 가장 첫 번째 요건이 있어요. 가장 첫 번째 요건. 그 첫 번째 요건이 뭘까요? 어, 그래요. 정타예요. 정타가 나야죠. 가운데 맞아야죠. 어, 가운데 맞아야 뭘 해먹을 거 아닙니까? 가운데도 안 맞는 사람한테, 어? <laughs> 가운데도 안 맞는 사람한테 백스윙을 뭐 이렇게 해서 힐 딱 띄워서 뭐 와갖고 빵 치고 뭐 이렇게 해갖고 앞으로 나가라는 둥 뭐 무슨 뭐, 뭐 여러 가지 뭐 코어 훈련이라든가 뭐 집에서 붙잡고서 뭐 요지랄하고 막 요런 거 하잖아요. 다 시잘데기 갖고 다 필요 없는 얘기라는 거예요. 정타가 안 나는 아마추어한테 그런 걸 가르쳐 줘 봐야 제가 아마 그러니까 일반 골퍼분들을 무시하는 그런, 어, 단어가 아닙니다. 정타를 낼 수 있게끔 볼을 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좀 더 다소 가져지게 된다면, 정타만 난다면 그 정타가 났을 때의 거리가 바로 본인의 거리예요. 그 이상을 늘리려면 정말 많은 스윙의 메커니즘이 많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그런 메커니즘을 많이 변화를 시키는 데 있어서, 어, 그 누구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골퍼분께 도움이 될 수가 없어요. 왜? 내 몸과 당신의 몸은 다르잖아. 어. <laughs> 나는 키가, 나는 키가 백팔십삼인데 당신은 키가 백칠십오일 수도 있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거리 증가의 비밀 같은 따위, 비밀 따위 아무것도 없어요. 팔로 이렇게 들어서 몸을 돌려서 다운스윙을 해서 볼을 타격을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키가 크고 팔이 길어. 그러면은 이쪽으로 원이 커지잖아요. 그럼 다시 이쪽으로 원이 커지겠지. 그러면 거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많이 나가겠죠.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손목, 심지어 손목도 이렇게 봤을 때 요렇게 돼 있느냐, 요렇게 돼 있느냐, 요런 사람들의 차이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꼭 흡사 스윙의 정석인 것처럼 이야기를 해서 사람들을 혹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 혹하게 만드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아, 혹하게 하는 거. 그리고 나서 회원님들, 우리 그 독자분들 유튜브 영상 보고 했어. 따라했어. 근데 갔는데 안 돼. 그러면 그 안 되는 그게 어떻게 되냐면, 이게 되게 재밌는 부분이야. 인간의 뇌가 참 신기한 거지. 그 전날 자기 전에 유튜브를 이렇게 끄적끄적하고 봐. 이렇게 끄적끄적 보다가, 오, 씨, 이러면은 거리 늘어나? 야, 이거 씨, 내일 꼭 해봐야지. 내일 꼭 해봐야지. 그리고 잠들어. 그럼 뇌가 그걸 또 각인을 한다? 그리고 나서 연습장에 갔어요. 그대로, 졸라 막 그대로 해봐. 어, 근데 공이 안 맞아. 에이, 하지 말아야겠다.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이 돼요. 무슨 문제? 각인이 돼 있는 게 몸에서 쉽게 안 사라져. 어. 그러면 이제 스윙의 주체를 잃는 거예요. 어떻게 잃냐면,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 왜 그 전에 쳤던 그것도 왜 안 되지? 야, 이런 상황이 나와버려요. 그러면 멘붕 와. 그 다음날 라운드 있는데. 그럼 그 다음날 나가면은 내가 뭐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이게 공을 어떻게 쳐야 될지도 모르겠는 그런 상황들이 뭐 때문에 벌어진다? 바로 유튜브의 그 선생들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 스윙을, 에, 거리를 늘리고 뭐 어쩌고 그러는 건 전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타를 맞추면 돼요. 그래서 정타 맞추는 법이 뭐냐? 내가 어떻게 알아? 정타 맞추는 법을 알면 나도 계속 정타 맞추고 있겠지. 왜 이걸 모르느냐? 어, 개인마다 신체가 다 달라서 그래요. 스윙의 메커니즘은 사실상 같잖아요. 왜? 뭐가 같아? 이쪽으로 돌리면, 이쪽으로 돌려서 다시 이쪽으로 돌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게 끝이잖아. 근데 여기에서 뭔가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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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의 그런 스윙적인 그런 모션들이 추가가 자꾸 되면서 뭐가 되냐면, 그냥, 어, 그냥 물에다가 사골을 넣고서 끓여갖고 그냥 사골이 그렇게 딱 우려졌으면 그대로 놓고서 그냥 소금이나 살짝 쳐갖고 간해갖고 그냥 먹으면 되는데, 거기에다가 막 진짜 다 때려 붓는 거야. 막 황기부터 시작해서 막 이것저것 다 때려 붓는 거야. 막 다 때려 부어갖고 요리를 하니까 어떻게 돼? 사골 맛 하나도 안 나고 별 이상한 맛만 나는 거야. 지금 여러분들의 스윙이 그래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이게 약간 빙신 같은데 빙신 같지 않은 약간 그런 스윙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유튜브 선상님들 때문에. 그럼 여러분들이 그 유튜브를 어떻게 걸러봐야 되느냐? 그런 자극적 썸네일 있죠. 이런 거 하는 새끼, 에, 그런 거 하는 사람들 거를 보질 마. 보지 말고, 그렇다고 뭐 레슨 프로한테 가갖고 이렇게 가갖고 나 어떻게 해야 되고 그 사람 너무 얘기도 듣지 마. 그렇다고 내 얘기를 듣냐? 내 얘기도 듣지 마. 제가 가장 좋은 연습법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이거 있잖아요. 여기다 딱 놓고 공이 없을 때, 공이 없을 때 뭘 하느냐? 프로들을 흉내내봐요. 어, 프로를 흉내내봐. 프로를 어떻게 흉내? 프로 딱 해갖고 딱 들어서 와 와갖고 팍 해서 스윙을 탁 하잖아. 이쁘게 스윙, 그 피니시 다 잡고. 이걸 좀 빨리 빨리 한번 해볼까요? 백스윙을 탁 들어서 팍 해서 팍 이렇게 어, 흉내 내요. 음, 그렇게 흉내를 내는 거야. 그러면 똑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에서 백스윙을 들어서 팡, 다시 한번 백스윙을 들어서 팡, 흉내를 내. 자, 흉내 냈죠. 그러면 앞, 공 앞에 딱 서. 근데 다만 여기에서 공을 지워야 돼. 공을 지우고 팡, 비용신. 네. <laughs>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연습 스윙을 하고서, 병신 왜 이렇게 치냐? 다시 한번 연습 스윙을 하고서 딱 치시면 <laughs> 그냥 연습 스윙하고서 공 없다 생각하고 그대로 치면 이런 샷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막 이 샷을 해서 막 맞추겠다 해갖고 앞에서 제사 지내는 사람이 있어. 딱 서갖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저렇게 치겠다. 이렇게 제사 지내는 분들이 있다고. 이렇게 제사 지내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제사 지내면 뭐다? 그 사람은 그 죽은 사람이잖아. 바로 죽는 거예요. 그냥 같이 죽는 거예요. 제사 지내지 말고 골프는 습관이에요. 여기에서 백스윙을 들어서 그냥 이렇게 연습 스윙을 해. 본인의 연습 스윙을. 자, 했어요. 제가 지금 장갑도 안 끼고 그래서 아까 처음에 실수가 나왔어요. 병신이라고 놀려도 괜찮아요. 어, 댓글만 그렇게 달지 마. 어. <laughs> 보세요. 음, 그냥 이렇게 치면 간다는 거예요. 어, 그냥 가요. 어, 알아서. 어우, 많이도 나갔네. 백육십육 나갔어요. 칠 번인데. 그냥 이렇게 치면 돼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거리가 많이 늘어나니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거 영상을 보지 마세요. 음, 정타내는 법 없어요. 가장 자연스러운 자세가 뭔지 아세요? 우리 독자님들 백스윙을 이렇게 들어, 편하게 들어요. 편하게. 공 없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스윙을 딱 해. 그럼 이게 제일 자연스러운 거예요. 골프의 good shot은 언제 나오냐면 내가 가장 자연스러운 자세를 취했을 때 good shot이 나와요. 근데 가장 good shot이 안 나올 때가 언제냐면 내가 볼한테 맞출 때야. 음. 볼이 딱 있어. 자, 볼을 맞춰야 돼. 맞추려고 하니까 백스윙에서 자연스럽게 내려와서 이렇게 돌아가는 스윙이 연습 스윙 때 나오다가 맞추려고 하니까 오른팔로 막 이러고 맞추고 있으니까 good shot이 안 나오고 자꾸 이상한 샷이 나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이 공을 뭐라고 생각하셔야 되는지 아십니까? 자, 남자분들 여자분들 마찬가지예요. 제가 남자니까 남자니까 얘를 그렇게 들을게요. 오해하지 마시고 여성 비하 아니에요. 이 공은 여자예요. 여자. 여자라고 생각해야 돼. 이해되십니까? 잘 안 되시죠? 야, 여자를 때려? 아니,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laughs> 여자를 때리자, 막, 어? 막 쳐갖고 막 보내버리자, 막 산으로 보내버리자, 막 바다로 보내버리자. 자, 이런 <laughs> 얘기 하는 게 아니에요. 공을 여자라고 생각하시면 돼. 어, 여자라고. 무슨 얘기냐? 대놓고서 얘를 맞추려고 얘한테 맞춰주는 거야, 우리가. 이렇게 맞춰주고 있잖아요. 맞춰주고서, 어, 너 잘 맞아야 된다. 너 잘 가야 돼. 넌 진짜 이쁜 곳에 가야 돼. 이렇게 생각하고서 얘한테 맞춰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 맞춰주면 이 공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지가 잘난 줄 알고 이쪽 저쪽 도로다녀. 어. 도로다니, <laughs> 도로다닌다고. 지가 잘난 줄 알아서 우측 좌측 도로다닌다고. 지가 가고 싶은 대로 간다고. 근데 이 공한테 신경을 쓰지 말고 넌 거기 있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 나는 내 갈 길 갈 거야. 라는 생각으로 다가가시는 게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여자들한테 번호 따고 막 이러잖아. 남자들 가갖고 막 이렇게 해요. 여자들한테 막 그러잖아. 근데 신기한 건 걔네들한테 가갖고 어 막 이렇게 막, 막 이렇게 막 잘해주면서 번호 달라고 막 이러면, 아, 이게 여성비 아니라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그렇게 막 그렇게 얘기하잖아. 그러면은 지, 지들이 되게 잘난 줄 알아. 여자가 남자 입장 바꿔놓고 잘생긴 애가 딱 있어. 그래 여자 가갖고 어 저기요 혹시 연락처 줍니까? 저 여자 관심 없는데요. 막 요지랄하고 요런 남자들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가서 뭔가 잘해주려고 하면 지가 잘난 줄 안다는 거지. 공도 마찬가지지. 잘난 줄 안다는 거지, 지가. 그러니까 여자라고 생각하는 건 공을 이게 여자를 때리겠다 이런 얘기 의미 아니니까 괜히 또 가갖고 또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백스윙을 이렇게 들어서 내 갈 길 갈 거야. 그러니까 이 공이 있다고 해서 맞추려고 이러고 있지 말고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스윙을 딱 하라고요. 이쁘게. 그러면 내가 가는 길에 뭐가 있어요? 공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 끝에 맞았어. 멀리 섰나 보지 그러면. 그러니까 가깝게 맞았어. 그럼 팔을 더 뻗거나 가깝게 섰나 보지.
그죠? 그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본인만의 스윙을 만들어 가는 게 더 좋아요. 근데 하다 하다 안 되면 레슨 받으러 오면 돼. 아, 내가 아니라 레슨 받으러 가면 돼. 그러면 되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냐는 거지. 우리 회원님들 중에 여러 명, 어, 제가 스무 명, 어, 모시고 있는데 그 회원님들이, 그 회원님들 중에 한 두 분 계셔. 그게 뭐냐면 무심타법이 있어. 뭐냐면 그냥 아무 생각도 안 하는 거야. 아무 생각 안 하고 뭐 한다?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 그냥 아무 생각도 안 해. 이렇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다가 내가 이제 카운트를 해요. 자, 회원님 오 초 안에 치십시오. 그러면은 딱 들어가. 그래갖고 내가 막 카운트 세고 있는데 아무 생각 없어. 그냥 무심타법으로 하고 있다가 그냥 배운 대로만 해. 그냥 이렇게 툭 쳐놔. 그리고서 그냥 가. 어, 그냥 무심타법. 아무것도 안 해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치는 거야. 이게 뭐다? 그렇지. 습관이다. 골프는 뭐다? 습관이다. 어. 습관만 들면 돼요. 근데 습관이 들려면 뭘 해야 됩니까? 지속적으로 반복적 행위를 해야 돼요. 지속적 반복적 행위를 해야 되는데 이 반복적 행위 속에 멀리 섰잖아. 이렇게 멀리 서면 백스윙 어떻게 가겠어요? 이렇게 못, 이, 이, 이 방향으로 못 들겠지. 머니까. 그럼 일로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공이 어떻게 돼? 왼쪽 가겠지. 반대로 가깝게 섰어. 그럼 백스윙을 이렇게 돌릴 수 있어? 못 돌리지. 이렇게 들어야지. 그죠? 그리고 딱 치니까 어떻게 돼? 깎여 맞아갖고 슬라이스 나고. 그러면 <clears throat> 볼이 우측으로 가는지 좌측으로 가는지 원인 정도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매번 본인은 스트레이트야. 그냥 필드 가면 아니면 뭐 저쪽 어디야 뭐 필드 가거나 연습장 가도 그냥 본인은 계속 스트레이트 가야 돼. 야, 그게 문제인 거예요. 골프는 스트레이트라는 구질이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트레이트를 치면 저거라고 생각해요. 미스샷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스트레이트를 치려고 하지 마요. 습관을 반복적으로 뭘 들이냐? 공과 나의 거리가 맞느냐 안 맞느냐 이거를 딱 그냥, 그냥 예를 들어서 그냥 예를 들어서요. 저 못, 저 장갑도 안 꼈고 했으니까 좀 이해 좀 해줘. 못 친다고 그러지 말고. 자, 지금 저 이 번이에요. 자, 이 번 잡았어요. 자, 습관적으로 섰어. 자, 습관적으로 섰고 습관적인 샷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습관적인 샷을 했어요. 나 원래 좀 잘, 원래 좀 쳐. 어. <laughs> 자, 어쨌든 이 번을 잡고서 이렇게 습관적으로 샷을 했어. 근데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전 스트레이트 미스라고 했는데 약간 스트레이트로 갔어요. 원래 노리고 쳐요. 근데 저런 식으로 딱 쳤더니 저런 식으로 나갔어요. 습관적인 샷을 했더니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여러분들도 습관을 들이면 되잖아요. 근데 그 습관을 해치는 게 유튜브 다른 영상들 있죠. 그 영상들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침투해서 그 습관을 해야 한다니까. 기존의 습관을 해야, 해버린다고. 그러면 그게 누구, 누구 손해예요? 어, 그래. 독자님 손해야. 독자님 손해면은 유튜브를 봐야겠어? 안 봐야겠어? 안 봐야지.
제가 레슨이라고 그래서 여기 영상 올리는 것 중에 제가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막 그런 적 있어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는 될 수가 없어. 왜? 나랑, 아, 그러니까 저랑 독자님이랑 몸이 다르잖아. 나는 팔이 졸라 길어요. 진화 덜 돼갖고 좀 있으면 꼬리도 나오겠어. 어? 아시죠? 저 별명이 저기 오스트랄로 박테쿠스, 어? 진화 덜 돼갖고 팔이 이렇게 길다고요. 그럼 팔이 이렇게 길기 때문에 팔다리가 길어요. 팔다리가 군데군데 길어요. 진짜. 이 머리도 좀 많이 큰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머리도 큰 것 같아. 팔도 길고 손도 크고 발도 크고 다리도 군데군데예요. 또 다른 군데도 크긴 한데 그 다른 군데가 어딘지는 말씀을 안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뭐 알아서 생각하면 되니까. 괜히 또 십구 금 걸릴라. 하여튼 그렇다는 거지. 어. 그럼 나랑 다르잖아. 우리 독자님하고 많이 다르잖아. 많이 다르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래요. 내 스윙하고는 다른 거예요. 사람들이 나한테 그러대. 왜 백스윙을 이렇게 플랫하게 드냐고. 나 팔이 기니까 그래요. 팔이 긴데 채까지 길어봐. 팔이 긴데 채까지 드는데 어떻게 이렇게 들어. 어, 안 돼요. 팔이 길면 약간 이렇게 가는 게 좀 우세하고, 팔이 짧으면 좀 이렇게 가는 게 우세해요. 근데 저는 저만의 스윙이 있을 거 아니에요. 몸이 다른데 어쩌라고. 근데 이거를 이제 스윙을 어쩌고저쩌고 하는 건 본인이나 더 잘하셔요. 어, 나한테 그러지 마시고. 저는 잘 치고 다니니까. 응. 자, 말이 이래저래 주절주절 많기는 했는데 여러분들 이게 제 말이 좀, 어, 틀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냥 틀린 거 있어도 좀 이해해 주시고, 또 뭐 만약에 바르다 싶으면 그냥 머릿속에 살짝 넣어 두시고, 제가 뭐 여러 가지 가르쳐 드린 거 아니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유튜브 걸러 보십시오. 나머지 것들도 다 걸러 보십시오. 제품 광고 걸러 보십시오. 그 새끼들 다 돈 받고 광고하는 거야. 그러면 돈 받고 광고하면 혹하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럼 혹하게 광고하는 거에 당하지 말라고요. 제가 그러니까 비평하잖아요. 유튜브도 마찬가지야. 걸러보십시오. 걸러보시면 이 필터 능력을 조금씩 키우다 보면 유튜브를 딱 봤을 때 이 사람이 뭘 포커스로 얘기하는구나 하는 게 머릿속에 그냥 이렇게 송곳처럼 탁 박혀요. 그럼 그것만 대충 갖고 있다. 대충 갖고 있어야 돼. 머릿속에 각인시키면 안 돼. 대충 갖고 있다가 연습장 가서 잠깐 해봐요. 어, 그럼 이것도 괜찮네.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포함시키라고. 근데 거기다 대고서 그 사람이 만들어 놓은 양념을 갖고 와갖고 내 요리에다가 싹 다 넣어버리면 뭐 된다? 그냥 개죽 되는 거야. 개죽, 개밥 되는 거예요. 그럼 먹지도 못하고 버려야 돼. 여러분의 상태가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많은 레슨을 보면서 너무 많은 그런 행위들을 추가해서 너무 많은 시잘데기 없는 스윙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가장 아름다운 스윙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부상 없이 힘 별로 주지 않고 편하게 연습 스윙 하듯이 하시는 게 가장 이쁘고 좋은 스윙입니다. 예, 그것만 잊지 마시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부상 없는 스윙.
잘 치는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부상 없는 사람이 살아남는 거예요. 우리 나이 안 먹는 거 아니잖아요. 나이 먹죠. 제가 지금 마흔둘인데 만약에 마흔둘에서 제가 오십둘이 됐어. 쉰둘이 됐어. 그러면 마흔둘에 치던 스윙을 쉰둘에도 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나는 힘을 별로 그렇게 안 주고 치니까. 근데 힘빨로 그냥 힘으로만 어떻게든 공 다 쪼개버리겠다고 그렇게 치시는 분들은 가면 갈수록 거리가 주니까 어떻게 돼? 힘 더 들어가. 그럼 골병 나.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건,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항상 당부드리는 건 부상 없는 스윙 되라는 이야기입니다. 난 여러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싶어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말에 공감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뭐 알림 설정 이런 것도 있다대. 그거 하면 더 좋다대. 근데 그거 하지 마요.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깜빡깜빡 대고 시끄러울 거 아니에요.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구독 좀 눌러주시고, 자, 이쪽에 그 블로그 놀러 오셔갖고 이웃 추가 좀 해주십시오. 그러면은 제가 이, 이웃이 빨리빨리 늘어나잖아. 그러면 제 말에 이렇게 딱 영향력이 생기면, 알죠? 저번에도 멘트 했잖아. 여러분들과 가, 같이 이게 애완을 막 이렇게 섞어, 막 섞고 막 해갖고 막 다 같이 이렇게 해갖고 골프 기업대, 골프 기업에다가 어, 막 이렇게 강하게 한마디 할 수 있고 다 같이 모여서 그럴 수도 있어요. 우리 다 같이 모여서 뭐 라운드도 갈 수도 있고, 혹은 뭐 좋은 일도 좀 할 수 있고, 요렇게 할 수 있는 영향력을 행-, 행사할 수 있는 그 부분들이 여러분들의 도움이 좀 필요한 거예요. 어. 그리고 이거는 뭐 개인 여담이기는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명에서 두 명씩 뇌수막염 그 접종 주사를 어, 저기 뭐야, 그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게 한 십오만 원 한다대. 근데 제가 그냥 안 먹고 좀 덜 쓰면 돼서 그 친구들 좀 불우한 친구들 좀 도와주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도 우리 다 같이 이렇게 좀 할 수 있잖아. 어, 같이 해갖고 좀 좋은 데에 이렇게 같이 좀 불우이웃 그런 것도 좀 하고 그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의 영향력을 여러분들이 같이 좀 도와주셔서 좀 빨리빨리 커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회원님 오셨어요. 이상 골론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레슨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다음에는 진짜 샷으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그때는 어떤지. 그리고 처음에 실수한 거 좀 봐줘. 좀 봐줘. 자, 이상입니다. 아유, 끄면 여기서 끄면 되구나. 어.